아까도 저기 TF 요 얘기하면서 지난번 그 문재인 정권 당시에도 제가 이 문제를 굉장히 심각하게 봤는데 그때 뭐 군대 안에 민간인들이 들어가서 무슨 위원회 만들고 이런 거 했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예, 예, 예.
이게 각 정부 부처에서도 무슨 위원회를 만들어 가지고 뭐 적폐청산위원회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법적인 근거가 전혀 헌법에 당연히 없고 법률로도 그걸 설치하라는 근거가 없습니다.
예.
근데 사실상 만들어 놓고 그 사람들이 들어가서 무슨 그 숙정위원회처럼 움직였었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번에 헌법 TF, 헌법 존중, 이게 헌법 존중, 그 헌법이라는 표현을 그렇게 함부로 쓰는 건 아닌데 헌법 존중 TF도 약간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죠.
예.
근데 사실은 지난번 그렇게 문재인 정부 때 그렇게 적폐청산위원회를 상당히 위법적인 형태로 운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책임을 묻는 것을 전 정부 때, 윤석열 정부 때 실패했죠.
아, 아,
네.
안 했죠, 사실은.
예,
왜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안 했죠.
그러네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또다시 이런 일들이 재판으로 일어나고 있고 오히려 그 범위는 더 확대되어 있거든요.
네.
이 정부 바뀌고 정권 바뀌면 이거 분명히 문제 삼고 책임 물어야 됩니다. 지금 뭐 이 정부 위법이면 그게 어느 정부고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이 정부가 그걸 물을 리는 없으니 정부가 바뀌면은 그때는 책임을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괴롭힘의 대명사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봤어요. 죄송합니다만 그 방통위에서 너무 괴롭힘 많이 당하신 공무원으로 또 인식이 되고 있거든요.
예.
많은 분들이 꽈방이 의원들, 민주당 의원들 좀 많이 세시잖아요. 이렇게 둘러싸여서 이제 이렇게 방통위에서 수모를 당하시거나 <laughs> 뭔가 이렇게 약간 <laughs> 예, 괴롭힘을 당하시는 것도 좀 많이 봤거든요.
예.
뭐 그런 모습도 오버랩 돼가지고 우리 공무원들한테 좀 왜 이렇게 힘들게 하나, 일하기도 바쁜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지금 뭐 이게 보면은 자신들이 야당일 때는 이제 그 공무원들이 여당의 구성원으로 비치지 않습니까?
예.
예,
파상 공세를 합니다. 앞뒤 안 가리고.
예.
그러고 나서는 이제 자신들이 여당이 되니까 이제 그 공무원들을 완전 자신들 수하에 둬야 된다는 생각에서 이제 이런 형태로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공무원들을 이제 항상 야당일 때는 야당의 형태로 공포에 질리게 만들고 여당일 때는 여당의 형태로 공포에 질리게 만들고 그러니까 사람을 부리는 수단으로 공포를 쓰는 겁니다. 저들은.
공포를 쓴다. 예,
이게 사람을 부리는 게 합리적인 이해나 아니면은 그 어떤 설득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떤 이게 이 일을 처리해 나가야 되는데 저들은 그래야지 그 공무원들도 정상적으로 아이디어를 내고
네.
예.
자기 전문 지식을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말해도 욕을 먹지 않으니까.
예.
그리고 말해야지 아이디어가 나오니까, 그죠?
예, 예, 예.
근데 그게 아니고 공포 속에서만 공무원들이 계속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공무원들 그 굉장히 유능한 사람들입니다. 뭐 다들 그 고시 합격해가지고 뭐 5급, 7급, 9급 공무원 시험 다 그 어려운 시험 합격해가지고 온 사람들이고 똑똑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 사람들이 제 기능을 못하고 그냥 말 그대로 수족 노릇 그냥
눈치 보고 주눅 들어 있어야 내가 데리고 부르기 좋다.
그렇죠. 예. 예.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공포로만 다스리겠다는 거라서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전혀 활용하지 못하고 결국 국가 경쟁력만 약해지는 겁니다.
예.
이거는.
우리가 이제 공포사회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저는 뭐 지금 그렇게 됐다고 봅니다. 저는 거의 초입 단계인지 어떤지 뭐 이 정도의 차이는 있을는지 모르겠는데
예.
네.
이미 공포 사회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걸 하는 TF를 헌법 존중 TF라고 이름 붙이는 것부터가 참 정말 소름이 끼칩니다. 예.
헌법이 깜짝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뭐 옛날 뭐 조지 오웰 1984
헌법이 깜짝 놀랐겠다. <laughs> 네.
예,
저 보면 그 평화부는 전쟁을 수행하는 부서고요. 그죠? 뭐 사랑부, 애정부 이런 거는 무슨 고문하고 납치하고 이런 부서였고 뭐 그런 게 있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딱 지금 헌법 존중 TF라고 이름을 이런 태스크포스라고 붙여놓지만 사실은 헌법 정신을 가장 많이 어떻게 보면 흔들고 어떻게 좀 심하게 하면 유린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니 대한민국 2025년 이 저 대한민국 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사회에서 핸드폰 내놔.
예, 그러니까요.
안 내놓는다고? 어떻게 너는 손이 날래? <laughs> 수사를 받을래? 아니면 저기 한직에 가서 좀 혼나볼래? 이게 있을 수가 있는 일입니까?
그 좌파 정부라도요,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 때만 해도 약간 솔직한 면은 있었습니다.
예.
그때는 헌법이 마음에 안 드니까 그놈의 헌법 때문에라 그랬습니다.
네.
그렇죠.
적어도 자기가 이게 걸림돌이 된다 그러면은 걸림돌이 된다라고 말할 정도의 솔직함은 있었습니다.
그 정도의 존중은 한 거죠.
근데 그렇죠.
예.
근데 이제는 아예 그거조차도 싫습니다. 그냥 내가 하는 게 헌법입니다.
네.
그렇죠. 예.
자기 상상이 곧 헌법이 되는 겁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예.
자, 2018년부터 이런 문제, 이런 구도의 문제에 대해서 공무원들을 공포나 이런 너의 정보를 가져감으로써 통제하겠다라는 공포로부터 10년째 맞서 싸우고 계신 공포에 대항한, 공포에 의해서 괴롭힘 당한 공무원 <laughs> 김태규님과 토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10년 동안 계속 공포와 싸워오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한 2년 정도로 까셔도 됩니다.
<laughs> 아, 네, 그래요.
제가 2018년부터 세상에 나왔으니까.
그렇죠.
네, 네, 아, 네.
예, 예.
법원 안에서는 사실은 그 공포라는 게 뭐 사실은 위로부터의 공포보다는 분위기죠.
네. 네, 네. 그죠, 그죠. 네.
예, 그 동료들이 주는
아, 예, 예.
예, 예.
보이지 않는 암묵적인 어떤 그 두려움, 공포 그런 거죠.
네.
근데 이제 행정부로 넘어와 보니까 이건 대놓고 그냥 공포스럽게 만들더군요.
네. 가니까. 네.
예.
그냥. 정무직인 제가 버티기 힘들었으니 일반 공무원들은 제가 뭐 또다시 방통위 얘기를 요즘은 이제 좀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요즘 좀 심리적인 여유가 생겼는지
네. 그러네요, 진짜. 네.
예, 예.
네, 네.
약간 이제는 말도 좀 편하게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당시에는 너무 싫고 그 얘기하기도 싫고 이랬었는데 아, 요즘은 이제 조금 얘기를 하긴 하는데 공무원들 제가 그 방통위 갔을 때만 해도 가자마자 이준석 위원장님 이틀이니까 사흘 만에 탄핵되셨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탄핵. 네.
공무원들이 공포에 질려 있는데 야, 사람이 이렇게까지 공포에 질려 있을 수
아,
아, 예,
있구나라는 걸
그런
예.
느낄 정도였습니다.
여당인데도요?
여당인데도요. 예.
네, 워낙 뭐,
당시는 뭐 그 워낙 그 과방위 국회의원들이 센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자료 하나 안 오면은 뭐 이게 공무원들이 자 정무직을 박살을 내는 거는 이 상임위 위원들입니다. 의원들입니다.
네네네네.
그죠? 이 우리 공무원들은 또 보면은 그 의원실의 보좌관들한테 꼼짝 못 합니다.
예,
그럼요.
예.
네.
잘 아시겠지만, 그죠?
예,
네.
그래서 뭐 공포에 질려가지고 뭐 하여튼 저한테 와서 계속 이제 하소연하는 게 일상이었고 저는 그런다고 제가 뾰족한 수가 있겠습니까?
예.
달래고 같이 버텨내자 그러고 뭐 그렇게 서로 격려하고 하소연하면서 버텨내는 게 저희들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이었죠. 예.
아, 정말 웃으면서 말씀드렸지만 공포 전문 판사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아유, 이게 그럴 일이 아니네요.
자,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